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추입니다. 스킨이 이런 거는 뭐 별거 아니고요. 자, 오늘 할 모드는 바로 바로 야, 왜 줌이, 줌이 안 되지? 아무튼 바로 디지몬 모드입니다. 오! 디지몬 너무 좋아! 자, 디지몬 모드 하기 전에 이거, 이건 버리고요. 자, 미친 곡괭이를 만들어 놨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 미친 곡괭이를 만들어 놨어요. 자, 저기 보이시죠, 저거? 어, 저 파피몬 아니야? 파피몬이지? 무슨 몬이야, 이거? 불, 불, 블랙 가부몬. 블랙이래요. 블랙이래요, 블랙. 왜 이렇게 좀비가 많지? 아무튼 죽여봅니다. 블랙 가부몬. 오, 야, 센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가 이긴다. 내가 이겼다. 오, 뭔가 떴어요. 메가바이트라네요. 자, 이 메가바이트는 디지몬 레벨업에 아주 좋은 영양분이죠. 저기 뿔몬 보이죠? 뿔몬. 뿔몬을 죽입니다. 죽여요. 그러면 바이트가 나오네요. 음, 잠시만요. 설정을 어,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평화로움으로 해도 디지몬은 뜨겠지? 아, 뜨네. 이리와 뿔몬! 널 죽이겠어! 널 죽이면! 아, 여러분, 뿔몬을 죽이면 이거 분명 그게, 그게 나올 텐데. 뿔몬을 죽이면 이, 그 뭐냐 이거. 그 디지몬을 꼬드길 수 있는 아이템을, 유년기 디지몬을, 음? 꼬드길 수 있는 아이템을 준대요. 근데 왜 안 뜨냐? 이거 나 디지몬 꼬실 줄 모르는데 어떡하지? 저 디지몬 꼬실 줄 모르는데 어떡해요? 이거 얘들 잡으면 분명 누가 도토리 나온다 했는데 어, 어떡하지? 일, 어, 어떡하죠? 일단 디지몬 세계를 천천히 처, 체험해볼게요. 제가 디지몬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디지몬 세계를, 뭐야 이거? 디지몬이야? 아니네. 이건 뭐죠? 아이스 아이슈룸. 아이슈룸이래요. 아이슈룸. 그럼 난 선택받은 아이라고. 아이슈룸이래요. 아이슈룸. 뚜뚜뚜 뚜뚜뚜. 아니 왜 디지몬이 더 안 뜨지? 평화로움으로 해서 그런가? 평화로움을 풀어볼까? 분명 평화로움으로 해서 그럴 거야. 자, 쉬움. 자, 쉬움 했으니까 분명 다시 우리 디지몬 친, 오, 야, 오징어다, 오징어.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예요, 저거? 저 녀석. 저거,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어, 이거 그거다. 쉬, 쉬라몬. 쉬라몬. 이 쉬라몬임, 쉬라몬. 아, 쉬드라몬, 쉬드라몬. 쉬드라몬. 이 새끼 이거. 예전에, 어? 어? 테일이랑 괴롭혔어, 얘가. 아, 어, 졸라 세요. 졸라 세요. 아, 졸라 세요. 쉬드라몬 졸라 세요. 쉬드라몬? 어, 졸라 세요. 도망갈래. 이 디지몬 모드예요, 디지몬 모드. 아, 아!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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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자, 당황하지 않고 다이아몬드 갑옷을 꺼낸 다음에, 어, 고기라는 스테이크를 꺼낸 다음에, 꺼낸 다음에 먹어주고 도망갑니다. 어, 도망가. 또 디지몬이 안 뜨나? 왜 디지몬이 안 뜨죠? 칼이요? 칼은 필요 없어요. 디지몬, 디지몬 잡는데 칼이 왜 필요해? 어?
디지몬 잡는데 칼이 왜 필요해? 그리고 이거 디지바이스 같은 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지? 디지바이스 만들려면 일단 골드 디지조드가 있어야 되네요. 골드 디지조드. 그러면 자, 골드 디지조드를 찾으려면 가, 가야겠죠? 골드 디지조드. 자, 땅굴에 가야 돼요. 골드 디지조드 얻으려면. 자, 아, 맞다. 잠시만요. 나무를 안 캤으니까, 자, 잠깐만요. 자, 저는 모두 체험을 하는 거지 여기서 살아남기 할 생각이 없어요. 야간 투시 포션을 한 네 개 정도 뽑아줍니다. 어어어어. 됐다. 자, 아주 밝아요. 자, 골드, 어, 이건가봐요! 바로 찾았어요! 여러분, 골드 디지조드를 찾았어요. 디지조드. 편집을 왜 해? 난 떳떳하다고. 어? 나는 모두 체험을 하는 거지 살아남게 하는 게 아니라고. 골드 디지조드를 찾았어요. 자, 철도 캐주고요. 철은 딱히 필요 없는데 지금. 골드 디지조드. 조이드네요. 조드래. 아닌데? 조드 맞는데? 아니야, 조이드네. 골드 디지조이드네요. 제가 파닉스를 안 떼가지고 허접 쓰레기거든요. 여튼 골드 디지조이드네요. 자, 쭉쭉 쭉쭉. 자, 금도 캐주고. 자, 방금 골드 디지조이드가 어떻게 생긴지 보셨죠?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어, 블루 디지조이드네요. 그리고 이거 디지, 디지코어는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데, 디지코어는 어떻게 만들지? 어, 아무튼 자, 차차 배워가요. 우리 서로 모르는 입장인데, 예, 차차, 차차 배워갑시다. 자, 요 놈도 조금 필요하고. 디지몬 모드요.
자, 그리고 진화할 때 문장도 필요하고 디지바이스도 필요하고. 오, 블루! 블루다, 블루, 블루. 이거예요, 이거. 요놈 있으면, 와, 많다, 이건. 이건 왜 이렇게 많지? 여튼 이렇게 땅을 파다 보면 나오는 거예요. 조이드는. 아셨죠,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또 후추가, 아, 후추 새끼 똑바로 모두 설명 안 했네 이러시면 안 돼요. 저 설명해줬어요. 아셨죠? 아이씨, 언제까지 파야 돼? 귀찮게. 자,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지? 레드 조이드도 필요하네요. 지금 골드 조이드랑 블루 조이드랑 레드 조이드만 있으면 돼요, 이제. 옌병. 귀찮아 죽겠네. 빨리 디지몬 보고 싶은데. 아, 귀찮아 죽겠어. 나 지금 디지몬 보고 싶은데. 디지몬 보고 싶은데, 아, 광물 캐고 있어야 돼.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지만 그래도 찾아는 봐줘야겠지. 어, 아구몬도 있고, 깜몬도 있고, 막, 피오몬, 파피몬. 여튼 존나 많아요. <laughs> 삼박사는 안 돼요. 허접이라. 예, 디지몬 모드예요. 자, 이렇게 쭉쭉, 아, 블루 조이드네요. 레드 조이, 우와! 아, 나이 미친 순발력. 히야! 이 상 받아야 된다, 이 정도 순발력이면. 자, 잠깐만요. 자, 두 개. 자, 분명 이쪽으로 파다 보면 자연동굴이 나올 거야. 그러면 자연동굴에서, 어, 돌아다니면 더 쉽게 발견하겠지? 그러면 개이득이지. 좋아, 역시 난 천재야. Fucking genius, 후추. Very fucking genius. Yeah. 갑시다.
아, 이것들이 너무 많네. 아, 왜 레드 조이드가 안 나오지? 레드 조이드가? 그럼요, 저는 천재입니다. 레드 조이드가 나올 때가 됐는데 레드 조이드가 왜 안 나오죠? 분명 나올 텐데. 블루 조이드네요 또. 아니야, 블루랑 골드. 다이아 필요가 없어도 다이아는 일단 기쁘다. 자, 몇 갠지 견적 좀 뽑을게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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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디지몬 모드에 맞는 부금도 다 준비해놨지. 하나, 다이아 존나 많아.
무엇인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 약해지지 마.
어, 네, 그래요. <laughs> 어, 다이아 역시 곡괭이 효능이 아주 좋아. 역시 마곡이 있어야 편하다니까 게임이. 자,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유튜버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아, 렉, 렉. 아, 진짜. 레드 조이드, 레드 조이드가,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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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레드조이드예요. 자, 레드조이드 나왔어요. 자, 여러분, 근데 디지몬은 디지바이스는 그냥 진화 용도지 디지바이스로 포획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셨죠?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요거 요거. 자, 지금 조합법이 되게 많거든요. 이게 쓸데없이 많아요. 이게 이 블루 카드가 있으면 그 뭐지, 길몬 같은 거 진화시킬 수 있고요. 이 펜던트 있으면 막 무, 무슨 진화냐 이거, 그거 초진화 할 수 있고요. 여튼 그래요. 이 음식은 구하는 게 아니네. 여튼 땅속에 오면 이런 것들을 구할 수 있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요. 오, 뭐야 쟤? 오, 쟤 걔 아니야? 얘 그 되게 착하네. 얘, 아, 이름 기억 안 나네. 피리, 피리기몬. 여튼 죽여봅니다. 오, 피리기몬. 오, 피리기몬 센데? 들어와, 이 새끼야. 피리기몬. 오, 피리기몬이래. 옌병아야, 이 새끼. 어, 잠깐만, 졸라 세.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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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어? 아, 프리지몬이구나. 아, 프리지몬이래요. 이 새끼, 이거. 이 자식, 이거 안 되겠어. 좀만 기다려. 내가 너 죽일 테니까. 뭐루? 좀만 기다려도 죽여버릴 거야. 어? 죽여버릴 거야. 좀만 기다려봐. 알았어? 어, 날카로움, 화염. 어느 화염을 써야 되지, 이거? 이거 바르고, 엄마. 날카로움, 화염. 됐다, 이리와! 프리지몬! 오! 오, 아이스! 아이스 아구몬이다! 아이스 아구몬! 아이스 아구몬이다. 아이스 아구몬. 어, 잠깐만. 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오, 가루몬이야, 가루몬! 아니네, 레오몬이다, 레오몬.
디파워가 뭐예요? 디파워? 난 디파워가 없는데? 잠깐만요. 안되겠다. 갑옷도 후달리니까, 어? 갑옷도 바르자. 잠깐만. 이거 디지몬들이, 디지몬은 디지몬끼리 싸워야 되는데, 어? 디지몬들이 너무 세네 이거. 나는 지금부터 후추몬이다. 나는 지금부터 후추몬이다. 음, 지금부터 후추몬이야. 어? 지금부터 후추몬이야 나는. 기다려봐. 다 뒤졌어. 다 뒤졌어. 됐다. 다 뒤졌어. 됐다. 오, 아구몬 완전 갖고 싶어. 어, 아이스 아구몬. 어, 어, 완전 갖고 싶어.